사월 이십팔일 수요일 새벽 묵상 시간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이 귀한 하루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잠언 팔 장 일 절에서 삼 절. 지혜가 부르고 있지 않느냐? 명철이 소리를 높이고 있지 않느냐? 지혜가 길가의 높은 곳과 네거리에 자리를 잡고 서 있다. 마을 어귀 성문 곁에서 여러 출입문에서 외친다. 아멘. 오늘은 잠언 육 장에서 구 장까지입니다. 어, 잠언에서는 지혜가 의인화되어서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여기에서는 지혜가 연설자로 나와서 말을 하고 있죠. 음, 신약성경에서 성령은 보혜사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보혜사는 도와주시는 분이다라는 의미입니다. 어, 그분이 하시는 일은 가르치시고 주님께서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는 일입니다. 이것은 우리의 평안을 위함이다 라고 말하고 있죠. 물론 이 평안은 세상이 주는 것과 비교할 수 없는 평안이다 라고 또 말씀하십니다. 성령이 이렇게 우리에게 말하는 것처럼 잠언에서 지혜가 큰 소리로 높여 외칩니다. 지혜가 길거리에서 외칩니다. 잠언 일 장 이십삼 절, 너희는 내 책망을 듣고 돌아서거라. 보아라, 내가 내 영을 너희에게 보여주고 내 말을 깨닫게 해주겠다. 지혜가 길거리에서 외치면서 자신의 말을, 영을 보내주어서 그 말을 깨닫게 해주겠다라고 외치듯이 성령께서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성령께서 하시는 일은 죄와 의와 심판에 대하여 세상의 잘못을 깨우치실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성령께서는 지혜가 어리석은 자들, 미련한 자들, 거만한 자들을 책망하듯이 믿지 않는 이 세상 사람들을 책망하십니다. 지혜는 이렇게 우리를 깨닫게 해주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성령도 우리의, 우리의 죄를 깨닫게 해줍니다. 오늘 하루 성령께서 여러분 각 사람의 마음속에서 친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이렇게 새벽 묵상을 하는 이 이유, 이 시간을 가지는 것은 그 하나님의 말씀, 성령의 그 세미한 음성에 귀를 기울이는 시간입니다. 어, 지혜는 또 잠언 팔 장 삼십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그분 곁에서 창조의 명공이 되어 날마다 그분을 즐겁게 하여 드리고 나 또한 그분 앞에서 늘 기뻐하였다. 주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지혜와 마찬가지로 지금도 하나님의 오른쪽에 계시며 우리를 위하여 대신 간구하여 주십니다. 음, 지혜는 또 말합니다. 팔 장 십오 절 십육 절 내 도움으로 왕들이 통치하며 고관들도 올바른 법령을 내린다. 내 도움으로 지도자들이 바르게 다스리고 고관들, 곧 공의로 재판하는 자들도 올바른 판결을 내린다. 하나님께서는 하늘과 땅 위와 땅 아래에 있는 모든 것들이 예수의 이름 앞에 무릎을 꿇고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는 주님이시라고 고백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습니다. 지혜로 세상을 올바르게 다스리듯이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리스도의 다스림을 받는 것입니다. 지혜에게는 지략과 건전한 지혜가 있으며 명철과 능력이 있습니다. 이것은 또 바로 주님에게 해당되는 말입니다. 이새의 뿌리에 결실한 가지로서 주님은 지혜와 총명의 영, 모략과 권능의 영, 지식과 주님을 경외하게 하는 영이 내려오시는 분이십니다. 지혜자는 부귀와 영화도 내게 있으며 든든한 재물과 의도 내게 있다고 합니다. 그리스도는 그분 자신이 하나님께 택하심을 받은 살아있는 귀한 돌이라고 또 말씀하십니다. 지혜가 어리석은 자들을 돌이켜 자신의 집으로 인도하고 거기에서 떡과 포도주를 먹이고 마시우는 것은 생명을 주기 위해서입니다. 잠언 구 장 오 절 육 절 와서 내가 차린 음식을 먹고 내가 잘 빚은 포도주를 마셔라. 어수룩한 길을 내버리고 생명을 얻으라. 명철의 길을 따라가거라 하였다. 지금 이 시대, 우리의 시대에는 주님께서 주시는 떡, 빵이죠. 이 빵과 포도주를 먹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생명, 영원한 생명을 얻기 위해서입니다.
지혜가 주는 빵과 포도주를 먹는다는 것은 지혜와 함께 있다라는 그런 의미죠. 바울에 의하면 지금 이 시대에 주님의 빵과 포도주를 먹는 것은 주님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선포하는 것입니다. 물론 지혜만 먹을 것을 주는 것은 아닙니다. 어리석은 여자도 지나가는 사람들을 불러세워 훔쳐서 마시는 물이 더 달고 몰래 먹는 빵이 더 맛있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입에는 달고 맛있을지 모르지만 그것을 먹는 자는 결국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이 시대에도 주님께서 주신 떡과 포도주 대신에 어리석은 여자가 건네는 훔쳐서 마시는 물과 몰래 먹는 빵을 아주 달고 맛있게 먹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교회에서조차 그렇습니다. 교회에서조차 주의 죽으심을 전하는 대신에 달고 맛있는 것만 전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성공과 물질적인 축복만을 강조하는 교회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가 욕을 먹고 있는 겁니다. 지혜가 주는 것을 마다하고 어리석은 여자가 주는 것을 받으러 몰려, 몰려드는 사람들을 향해 지금 이 시대에도 성경은 다음과 같이 경고하고 계십니다. 간음하는 사람들이여, 세상과 벗함이 하나님과 등지는 일임을 알지 못합니까? 누구든지 세상의 친구가 되려고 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원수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세상의 어리석은 여자가 아니라 지혜와 함께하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들의 삶이 늘 지혜의 말씀을 따라 또 성령을 따라 그렇게 살아가는 이 하루가 되기를 다시 한번 더 축복하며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로 어리석은 것을 따르지 아니하게 하시고 오직 지혜와 성령을 따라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오늘 하루가 되기를 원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